네, 반갑습니다. 송입니다. 제가 전연상들부터 말했지만 빌드업, 강한 빌드업을 들고 가는 싸움이다. 초반에 운이 굉장히 중요하다 어필해드렸었는데, 그럼 그 강한 빌드업은 어떻게 해야 가져갈 수 있는 건데, 약간 이 부분이 보충이 필요한 부분인 것 같아서 오늘 이걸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사실상 챔피언 티어 리스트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인데, 시작하기 전에 앞서서 조금 베이스를 깔고 들어가도록 할게요. 보통 저희가 이 다시 일까지 크립에서 나오는 삼 코스트나 이 코스트 또는 상점을 총 세 번을 보면서 일 코 이성작을 해냅니다. 그리고 이 다시 일부터 페어가 생기면 추가로 들고 가거나 이자를 보면서 연패를 하거나 이런 식으로 보통 가요. 기본 상식이 되는 점 하나 알려드리자면, 보통 초반에 일 코스트 기물을 몇 개를 사느냐, 열 개 이하 정도를 삽니다. 삼 렙 이상부터는 이 코스트가 등장을 하기도 하고, 초반 크립에서 나오는 삼 코스트나 이 코스트를 들고 가기 위해서 일 코스트를 안 사기도 하기 때문인데, 그렇게 해서 이 다시 일까지 일 코스트를 총 열 개 정도 샀다라고 하면 일 코 이상이 붙을 확률이 몇 프로냐? 놀랍게도 사십 퍼센트 이하입니다. 내가 이 다시 일까지 롤토체스를 하는데 일 코 이상이 안 붙었다. 운이 없는 게 아니고 정상인 거예요. 그에 비해서 일 코 이상이 어떤 거든 한 개라도 붙었다. 그러면 나는 이번 판에 남들보다 운이 좋은 판이기 때문에 연승 빌드업을 따라가는 게 굉장히 효과가 크다 라는 사실을 일단 상기하면서 가면 좋습니다. 그리고 앞서 나왔던 내용 중 하나지만 크립에서 나온 삼 코스트 또는 이 코스트를 들고 가게 되면은 일 코 이상이 붙을 확률이 낮아지면서 빌드업이 약해질 수 있어요. 때문에 내가 어떠한 높은 코스트의 기물을 들고 갈 때는 이 기물이 일 코 이상을 붙이는 확률을 낮추면서도 들고 갈 만한가 라는 계산을 때리셔야 됩니다. 여기까지면은 충분히 베이스가 잡혔을 거니까 한번 이, 삼 코스트부터 들어갈게요. 이 이, 삼 코스트 유닛들은 내가 일 코 이상을 붙일 확률을 낮추면서, 즉 빌드업이 약해질 거라고 예상을 하면서 그거를 감수하고 집을 만한가 들고 갈 만한가를 따져봐야 됩니다. 여기에 있어서 핵심이 되는 두 가지 포인트가 뭐냐, 일 코 이상보다 성능이 초반에 괴랄하게 강한가, 즉 안 붙여도 얘가 더 좋은가, 아니면 reroll각을 열어줄 수 있냐가 중요합니다. 이 코스트에 reroll각을 열어주는 기물들 볼까요? 녹턴, 레나타, 트타, 딱 이렇게 세 마리 현재 이 코스트에서 나오면 버리지 않는 reroll deck각 중 하나죠. 즉 이놈들은 영순위 나오면 팔지 않는 놈들입니다. 다음으로 빌드업이 강하게 가져갈 수 있는 거, 직스, 블라디, 렐, 딱 이렇게 세 마리가 그 다음에 거의 뭐 일 순위도 아니고 영 점 오 순위 수준의 빌드업 기물이다. 그러니까 나머지 레오나, 세트, 아칼리, 뭐 우르고, 제리, 카밀 요 놈들은 상황이 나올 때는 집을만 합니다. 그나마 여기서도 급을 따져보자면 레오나는 아카데미 상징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럭스 이성이 붙어있을 때 레오나 한 장은 버리지 않는다. 나머지는 집지 않습니다. 자, 다음으로 삼 코스트 볼까요? 삼 코스트는 초반부터 잡혔다고 해서 reroll각이 열리는 게 아니에요. 빌드업이 강하게 되는 놈들인가, 이걸 따져봐야 되는데, 갱플, 스웨인, 와우, 고트 기물들, 레니, 스미치, 얘네 둘이는 화공남작이기 때문이기도 한데 스미치보다는 레니가 좀 더 우선순위에 있습니다. 왜냐? 이 난동꾼을 키면서 이 친구의 스킬 자체가 연승 빌드업에 최적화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얘한테 까고일이나 워모그 태불망 이런 거 받고 초반에 원탱 세우고 난동꾼 세운 다음에 연승 빌드업 따시면은 연승이 굉장히 쉽습니다. 그 다음 코그모! 독활 나오면 무조건 먹으시기 때문에 이 친구는 좀 예외로 초반에 나왔을 때 reroll각이 열려요. 딱 삼 코스트에서 나오면 버리지 않는 놈들, 여기서 블리츠까지 포함해서 이렇게 다섯 마리 잘 안 날리고요. 스미치랑 블리츠를 약간 동급 느낌으로 둡니다. 여기서도 이제 경우에 따라서 안 버리는 놈들이 존재하는데 이즈리얼 반군의 아카데미이기 때문에 초반에 아카데미를 받을 수 있는 상황이 열릴 것 같다. 그러면은 버리지 않습니다. 누누 초반에 자이라 이성이 집혔다. 그러면 누누 일성을 버리지 않습니다. 초반에 메리 이성이 빠르게 붙어버렸다. 로리스 일성을 버리지 않습니다. 집행자 상징이 나오면은 그대로 사집행이 빠르게 되기 때문에 이런 느낌으로 버리지 않는 기물들이 존재한다. 이렇게만 삼 코스트에서 우선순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딱 이렇게 이, 삼 코스트 버리지 않을 기물들 알았으니까 일 코스트에서 어떻게 기물들을 좀 집어가야 될까, 우선순위가 뭘까를 좀 알아야 되는데, 럭스 절대 집습니다. 다리우스 절대 집습니다. 아무무 절대 집고요. 딱 이렇게 세 마리가 영순위 가장 좋은 일 코스트 세 마리예요. 특히 블라디가 일 순위였던 이유가 여기서 드러나는데, 럭스, 다리우스, 블라디 빌드업으로 연승이 엄청 쉽습니다. 그러니까 일 코스트 기반 기물로 빌드업을 세릴 때 가장 강한 빌드업이 이 마법사 주시자 빌드업이에요. 이 상태에서 스웨인 들어가면서 정복자 키고 사마법사 들어가는 순간 풀연승 빌드업입니다. 사실상 뭐 팔 연승은 따놓고 간다 보시면 돼요. 그리고 중요한 게 이 시너지, 이 주시자, 이 정복자 요런 시너지를 야무지게 레벨업 할 때마다 킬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레벨업 때리기에도 좋은 빌드업이에요. 당연하게도 드레이븐 바이올렛 이쪽으로 하는 것도 있는데 이거는 이제 방금 빌드업에 비해서는 조금 약한 이순위 빌드업입니다. 특히 이거 할 때 조금 여러분들 모르시는 게 있는데, 보통 다리우스, 바이올렛 그리고 밴더를 쓰고 연승을 딴다 하면 레벨업을 밀어서 초반에 오 레벨에 삼 가족, 이 정복자 요 정도 빌드업으로 들어가게 되는데 바이올렛한테 템을 주고 쓰는 사람들이 좀 많더라고요. 웬만하면 reroll deck을 할 때나 이 빌드업을 할 때나 다리우스한테 그냥 모든 템을 다 가버리세요. 정손, 까고일, 피바 한 마리한테 전부 다 우겨 박으셔야 템 효율이 더 극대화됩니다. 나눠주고 이러시면 오히려 더 약해요. 그리고 이전에 나왔던 한방군 빌드업이 좀 강세였었는데 지금은 약간 왜소한 느낌의 빌드업이긴 합니다. 그러니까 잡힌다고 막 그렇게 가지 않아요. 그래서 이 친구도 비슷하게 드레이븐이랑 같은 결로 이순위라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마무리로 난동꾼 쪽인데 이 난동꾼 쪽이 연승이 될 때가 좀 명확한 편이다. 당연하게도 초반에 고물상이 활용이 되면서 트런들한테 까고일이나 피바라기 이런 템들 주면 좋고요. 레니가 초반에 빠르게 떴을 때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런 식으로 레니 원탱을 세우고 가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초반에 레니가 스킬을 쓰면은 피업을 하는데 이게 태불망 없이는 잡기가 너무 빡세요. 그러니까 행장 같은 거 먹고 그냥 행장을 레니한테 박아버리면 풀연승이 따집니다. 그래서 초반에 강한 빌드업은 딱 저렇게 네 가지. 럭스 쓰는 주시자 쪽, 바이올렛 쓰는 투사, 그리고 방군, 마지막으로 난동고물상 쪽, 요렇게 네 가지가 현재 상황에 따라서 연승 딸 수 있고 못 딸 수 있는 그런 빌드업들이에요. 근데 이거는 챔피언 티어라기보다는 나중에 value up을 하기 좋다라는 장점들이 있는 건데, 그러니까 추가로 한 수 더 떠드리자면 이건 챔피언 티어 리스트가 아니었어요. 방금은 강한 빌드업을 어떻게 각을 보냐였고, 챔피언 우선순위라는 개념은 또 따로 존재하는데, 당연하게도 다섯 마리 중에 세 마리만 살 수 있는데 뭘 두 마리를 버려야 될까? 이런 상황이 존재합니다. 요놈들은 이성 뜨면 쓰세요. 놀랍게도 파우더 빼고 이성 뜨면 다 씁니다. 파우더 이 새끼는 상점에 막 세 마리 뜬다. 아, 이번 판 연패네. 하필 상점에 파우더가 차지를 해버리네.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좋아요. 나머지는 전부 다 이제 뜨는 대로 다 사주시는 게 좋은데, 기준이 있죠? 삼 코스트를 버리고 집을만 한가? 당연하게도 내가 초반에 갱플랭크가 한 장이 잡혀있다. 그러면 갱플랭크는 팔면 안 되는 기물이니까 트런들은 팔지 않겠죠? 고물상이 있으니까. 그러면 추가로 따라서 스텝도 버리지 않는 기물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초반에 삼 코스트가 뭐가 떨어졌냐에 따라서 내가 버리고 안 버릴 기물들의 기준이 좀 달라져요. 순위를 좀 매겨보자면 다리우스 럭스 영 순위, 삼 코스트 뭐가 뜨든 이 새끼들은 무조건 집어가야 돼요. 돈이 부족하더라도 집어가세요. 아이템에 따라 드레이븐은 영 순위가 아니라 일 순위 정도로 바뀝니다. 예를 들어 내가 에이피템이 뜬다. 그러면은 드레이븐은 집지 못해요. 모르가나 아이템에 따라서 집어갈지 말지를 결정을 하는데, 이 친구는 렐이 있을 때, 즉 앞라인이 좀 이성이 붙고 선도자가 좀 켜질 때 대천사를 쓰거나 내셔를 쓰고 빌드업을 하는 기물이에요. 때문에 그런 아이템들이 없으면은 순위가 확실히 내려갑니다. 메리 저기손대 아이템 초반에 구인수거나 쇼진 없으면 궁을 안 씁니다. 거의. 모르가나랑 동급, 벡스도 비슷하고요. 초반에 삼 번군 잡힐 일이 크게 많지 않다. 자이라 초반에 삼 실험체 켜질이 크게 많지 않죠. 럭스 때문에 약간 짚고 가는 수준의 느낌. 자, 여기까지 봤으면 뭔 말인지 알겠죠? 대체로 원거리 딜러는 야무지지 않은 이상 다 삼 순위예요. 삼 순위 밑이야. 반대로 말하자면 탱커들은 다 일 순위예요. 단순히 하나도 빠짐없이 전부 일 순위예요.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 초반 빌드업은 우선적으로 탱커가 이성이 붙으면은 그 탱커에 맞게 이렐리아가 이성이 먼저 떴네? 신지드 집어가야겠다. 트런들 이성이 떴네? 난동꾼 같이 집어가야겠다. 즉 이성이 먼저 뜬 놈에 따라서 나머지 감시자 라인을 버려버리고 딜러를 추가로 짚고 이런 식으로 들고 가는 게 정상인 거예요. 가끔 필드를 보면은 탱커만 주구장창 짚는 분들이 많은데 어떻게 돼 있냐? 트런들이 이미 이성이 찍혀있는데 이렐리아 페어 잡을 수 있다고 드레이븐 한 장을 팔고 이렐리아 페어를 짚고 가는, 페어 많은 쪽으로 진짜 다 집어버리는 그런 분들이 계셔요. 근데 그거는 오다인 플레이다. 왜? 나는 이미 난동꾼이 이성인데 감시자를 쓰겠냐고요, 초반에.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죠? 난동꾼이 이미 이성이 붙어있으면 감시자를 어차피 안 쓸 거니까 감시자 버리고 딜러 집으세요. 그리고 이전에 제가 빌드업 완벽 공략 영상이라고 영상 하나 올렸었는데, 그때 한 가지 말씀을 드렸던 게 빌드업을 잘하기 위해서 연습을 하려면 삼 코스트 중에 이 시너지가 많은 놈들을 위주로 구성을 연습을 해봐라 라는 식으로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근데 그게 지금은 크게 와닿는 표현이 아닙니다. 왜냐? 이 시너지가 너무 많기 때문이에요. 연습이 굳이 필요 없을 정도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중반 빌드업을 어떤 식으로 알려드릴 거냐면, 그냥 초반에 나왔던 빌드업에서 점점 변화해가면서 가면은 더 강하게 갈 수 있는지, 연승이 끊기지 않을 수 있는지 이런 식으로 알려드릴 거예요. 우선 가장 강한 빌드업 중 하나라고 알려드렸던 이 블라디가 한 장 떴을 때 럭스, 사실 블라디가 없더라도 아무무 이성이면은 주시자의 정복자에다가 그냥 럭스 이성 노시너지로 쓰셔도 꽤나 강합니다. 이 빌드업 할 때는 당연하게도 삼 아카데미가 빠르게 켜지면 꽤 괜찮기 때문에 레오나 같은 거 집어간다거나 해서 이즈리얼 한 장 나왔을 때 천천히 아무무와 자이라를 버리면서 블라디로 교체를 하고 반군을 키거나 해가지고 삼 다시 이 이증강으로 반군 상징을 노려줄 수 있는 플레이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연승이 됐을 때 반군 상징을 노릴 수 있다. 이게 굉장한 메리트예요. 또 하나의 방법으로 그게 있죠. 감시자 쪽이 아니라 이런 주시자 쪽으로 끝까지 갔을 때 스웨인과 누누가 나왔을 때 럭키로 사마법사가 되는 게 있는데 이게 굉장히 강합니다. 심지어 다섯 마리 필드로 이 정도의 필드가 나온다는 게 파워가 말이 안 돼요. 물론 여기에서 경우가 하나 더 있는데 갑작스럽게 코그모와 스카가 조금 나오면서 지배자 할 거라서 블리츠도 집어가거든요. 이 덱이. 자연스럽게 럭스 팔고 이 상태에서 유물 먹었는데 마취 나오거나 하면은 코그모 덱으로 틀어버리셔도 좋습니다. 이 정복자 투사 쪽도 빌드업이 따로 있죠. 이 빌드업이 사실 바이올렛이 일을 그렇게 잘하진 않아요. 초반에 어차피 럭스한테 궁 두 대 맞으면 뒤지거든요, 얘. 그래서 막 강한 빌드업은 아닌데 우르곳을 이때는 좀 잘 집어갑니다. 왜냐? 가족으로 실제로 가는 것보다 트리스타나로 엮으면서 우르고트 타러 가는 이 빌드업이 더 강하게 느껴지기 때문이에요. 이러면 아이템 세팅이 어떻게 돼 있다? 구인수를 쓰거나 피바라기를 쓰거나 가고일을 쓰거나 해서 빌드업을 하고 있는 상태일 텐데 자일 한 장 집어가면서 삼 실험체 우르곳으로 트럭 빌드업을 할 수도 있고요. 그렇게 자연스럽게 트위치가 한 장 나온다면 실험체 덱으로 연승을 때리면서 가기에 굉장히 좋은 빌드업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요 드레이븐 다리우스 빌드업 할 때 사정복 넣으시는 분들 좀 계셨는데 요 빌드업 굉장히 파워가 약합니다. 사정복은요, 연승 포기하고 스택을 쌓겠다 이 말인데 진짜 상대방들 필드가 웬만하게 약한 거 아니고서는 연승을 따는 게 훨씬 좋기 때문에 사정복을 넣으려고 억지로 부리지 마세요. 그러니까 드레이븐 빼고 스웨인을 넣고 요런 식으로 이정복은 유지하면서 빌드업을 강화하는 이 느낌이 좋은 거지, 사정복을 억지로 넣고 아 사정복 넣어서 연승 깨졌네 이 소리만 안 나오게 하시면 됩니다. 사실 정복자 투사 쪽 빌드업은 자연스럽게 사사들 쪽 가는 게 굉장히 좋은 분위기로 갈 수 있죠. 덱도. 특히 갱플랭크한테, 그러니까 외투가 나왔을 때 앞갱플로 빌드업하기 굉장히 좋아요. 제가 해봤었는데 갱플랭크가 잘 나오길래 외밤스 갱플 reroll deck도 해봤는데 일 등이 됐습니다. 굉장히 세더라고요. 버전은 육 투사 사 형변 쪽으로 갔습니다. 투사 쪽도 요정도고, 사실 이 이후에 말씀드릴 이 반군과 난동꾼 쪽의 빌드업은요, 앞서 말한 두 개에 비해서 중반 빌드업까지 매끄럽게 연승이 타지기 힘든 빌드업 중 두 개입니다. 그러니까 막 갑자기 아칼리가 이성이 붙어가지고 피바라기 아칼리 주고 빌드업하거나 사난동이 빠르게 잡혀가지고 빌드업이 세지거나 요 정도의 수준이 아니면 앞서 말한 것 두 개에 비해서 난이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 두 개는 삼 코 일 성 한 마리씩만 뜨면은 연승이 유지가 되는데, 얘네들은 이 코 이성이 붙거나 해야 그런 요행을 부려야 연승이 된다는 소리예요. 즉 쓰던 유닛을 팔고 교체를 해야 연승이 유지된다는 소리인데, 우선 반군 쪽부터 보겠습니다. 다들 알고 있는 요 빌드업 있죠? 렐 하나 엮으면서 이감시자에다가 요거 받아주는 거. 이 레나타가 초반에 이성이 빠르게 뜨면은 백스를 애초에 팔아버립니다. 그리고 레나타를 빌드업으로 써버려요. 탱커로 누누 같은 거 나오면은 그대로 쓰시면 되고요. 우르고트타, 초반에 우르고트타가 나오면은 잘 넘기지 않습니다. 이 사절이 이 코스트에 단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나미가 없을 때는 이 일 사절을 트타로 받아주는 게 굉장히 효율이 좋아요. 때문에 이 포수와 실험체를 초반에 킬 수 있게 되기도 하고, 요런 쪽으로 하면은 좀 빌드업이 세다. 즉 결국 반군을 할 때는 중반에는 반군 빌드업을 좀 내리고 다른 빌드업으로 교체를 해야 연승이 유지된다는 소리예요. 물론 당연하게 아 반군 했는데 중반에 좀 교체할 만한 기물이 안 나왔네? 하면은 빠르게 오반군만 딱 찾아서 올리는 것도 좋아요. 근데 아쉬운 건 오반군이 그렇게 쉽게 나오는 기물들은 아니에요. 그래도 이 오반군은 약하진 않다 라고만 알고 있으면 좋을 듯. 마지막으로 난동꾼 쪽입니다. 난동꾼 쪽이 사실 빌드업에서 반군보다는 훨씬 중반 빌드업에서 넘어가기 좋아요. 왜냐? 반군은 삼반군이고요. 고물상은 난동꾼은 이 고물상, 이 난동꾼이에요. 이 집행자예요. 이 시너지는 중반 빌드업을 교체하기가 굉장히 용이합니다. 특히 난동꾼은 사난동꾼까지 존재하기 때문에 빠르게 킬 수 있기 때문에 좋아요. 반군은 뭐예요? 오반군이에요. 키기 힘듭니다. 그래서 그거에 비해서는 중반 빌드업 교체가 좋다. 직스 초반에 집는다고 말씀드렸었죠. 직스 이성강 나오면 무조건 집습니다. 쇼진 내셔 쪽. 갱플랭크 무조건 집죠. 이거 집으면 뭐야? 형전도 집어야겠고 투사도 집어야겠지. 난동꾼 집었으면 뭐 해야겠어요? 와, 이 빌드업에서도 이게 통해버리네? 우르고트타 나오면서 중반에 눈을 뜰 거 생각하면서 실험체가 열 수 있습니다. 초반에 실험체를 켰을 때, 즉 삼 스테이지 정도까지 해서 켰을 때는 자이라가 이성이라면 우르곳 자이라를 실험체까지 넣으면서 빌드업을 가져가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난동꾼도 빌드업을 가져가면 좋다라는 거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 가지 짤팁은 직스 쓸 때는 무조건 지배자를 켜주세요. 시너지 안 켜진 카시오페아라도 넣어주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그냥 웬만하면 그냥 넣으세요. 네, 오늘 알려드리는 현 메타의 빌드업 강하게 가져가기 챔피언 우선순위는 요 정도로 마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제가 말씀 안 드렸던 거에도 몇 가지 존재는 하는데, 예를 들어 뭐 제리가 빠르게 이성이 붙을 것 같았는데 붙어줘가지고 구인수 인피 주고 초반에 난동꾼 썼는데 연승이 가져가졌습니다. 약간 이런 것도 존재합니다. 그러니까 메디 이성 붙어가지고 쓰면서 난동꾼 이렇게 쓰는 거지. 그리고 빠르게 스카 한 장 나오고 주시자 켤 수 있기만 해봐. 와, 이거는 상황이 너무 좋긴 하다, 그죠? 근데 이런 거 이코 이성을 초반에 붙이는 거는 요행에 불과하기 때문에 우선순위가 높을 순 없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알려드리는 내용은 정석적으로 어떤 기물들이 우선인지 이런 걸 알려드린 거기 때문에 인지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도움이 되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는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바이. 끝. 재밌었으면 한 번씩 구독 눌러.